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잡학TV가 오늘도 얇은 지식을 들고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죽을 때까지 젊게 사는 방법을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100세 시대라고 하죠. 말 그대로 의학이 발달하여 병에 걸려 죽는 사람이 점점 줄고 있습니다. 똑같은 사람이 있는데 어떤 사람은 타인의 이목도 무시하고 자기 하고 싶은 말만 하고 행동하는 사람이 있지요. 예를 들어 요즘 웬만한 사람 다 들고 다니는 스마트폰으로 지하철에서 이어폰이 아니라 스피커로 유튜브를 보거나 음악을 듣는 노인분들이 가끔 눈에 띕니다. 등산 같은 데를 가도 mp3나 휴대용 라디오 같은 걸 가지고 와서 트로트 같은 음악을 줄기차게 들으시는 분도 계시죠. 본인은 듣기 좋은 음악이지만 그걸 싫어하는 타인이나 주변의 동물에게는 소음 이외 그 무엇도 아닙니다. 그런 행동을 태연한 얼굴로 하는 사람은 도대체 어떻게 된 걸까요? 이런 사람들은 뇌가 늙어서 그렇습니다. 여기부터는 이런 뇌를 노인뇌라고 할 건데요. 이 노인뇌를 가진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의 눈을 전혀 신경을 안 씁니다. 그리고 기억력도 많이 떨어지고요. 그러다 보니 어떤 말을 하고 한 말 또 하는 경우도 많지요. 말하다 자기와 잘 안 맞는 이야기가 나오면 대화로 해결하려고 하지 않고 화를 내거나 감정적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성향이 많습니다. 이런 행동을 하는 건 역시 뇌의 노화 현상의 한 종류인데요. 이와 반대로 머리는 완전 호호 백발의 할아버지지만 젊은 사람들과 대화도 잘 통하고 무슨 일이든 하려고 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이런 분들과 노인뇌를 가진 사람들의 차이는 뭘까요? 노인뇌는 후천적인 것으로 평소에 생활 습관이 쌓이고 쌓여 변화가 잘 안 되게 굳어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런 생활 습관을 바꾸면 젊은 뇌가 될 수 있다는 말도 되겠습니다. 사람은 잘났거나 못났거나 인생이 한 번밖에 없습니다. 그런 소중한 인생을 타인들에게 미움받고 원망을 들으며 살 필요가 있을까요? 요즘 늙어서 이상한 소리 하는 사람을 보고 젊은 사람들은 그 노인네 나이를 학문으로 먹었다고 비꼬고 하는데요. 이런 사람이 안 되려면 오늘 우리 잡학TV를 끝까지 시청하시면 죽을 때까지 젊게 살 수 있으실 거예요.
평범하게 살면 뇌는 나이 먹음에 따라 노화되는 것이 당연합니다. 최근 연구에 의하면 나이 먹는 것은 피할 수 없지만 뇌는 언제까지나 젊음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사람 뇌는 30대부터 서서히 위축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60대 중반이나 후반이 되면 MRI 검사로 확실히 느낄 수 있을 정도가 되지요. 아무 대책 없이 생활하면 노인뇌에 100% 당첨됩니다. 노인뇌가 되면 새로운 뭔가를 하기가 싫어지고 잘 잊고 배려심은 점점 줄어들며 실수를 많이 하게 되고 청력도 점점 떨어지지요. 사람 뇌의 정보 처리 능력은 18세가 피크고 이후 점점 줄어듭니다. 하지만 어휘력은 50대 이후도 는다는 데이터가 있거든요. 어휘력의 피크점은 67세가 됩니다. 이런 걸 결정성 지능이라고 하지요. 그리고 살아가며 큰 힘이 되는 상대의 기분을 읽는 능력은 20대부터 급격히 늘어 48세가 피크라고 하는군요. 그 이후 떨어지기 시작하는데 60대가 넘으면 10대 후반보다 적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50대 이후가 되면 주변 사람의 눈을 전혀 신경 안 쓰는 사람이 늘어간다는 말도 되는군요. 이건 악의가 있는 것이 아니라 뇌의 기능이 떨어지는 거라 어쩔 수 없다고 합니다. 여튼 노인뇌가 되느냐, 젊은 뇌가 되느냐는 결정성 지능에 의한 건데요. 젊을 때는 그냥 일 없이 밖에 나갈 때도 깨끗하게 입고 나가지만 50대가 넘으면 러닝 차림으로 동네에 돌아다니는 사람도 있지요. 나이가 더 먹으면 이 능력은 더 떨어져 배려심 없고 자기만 아는 노인이 되는 거지요. 그러니 48세가 되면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을 더 중시하시길 바랍니다. 그런 생활이나 습관이 쌓이면 상대를 배려하는 젊은 뇌의 멋있는 노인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 상대의 기분을 읽는 능력은 케바케라 40대 초반에 피크인 사람이 있는가 하면 50대 60대가 되어도 떨어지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늦게 오는 사람은 평소에 대책을 세워 열심히 노력한 사람입니다. 툭하면 화내고 자기 할 말만 하는 노인보다 온화한 미소를 띠고 사람 이야기를 잘 듣는 로맨스 그레이 노인이 된다면 멋진 인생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항상 많은 사람들과의 네트워크를 유지하세요. 주변에 친구가 많으면 자주 만나게 되고, 자주 만나는데 자기 의견만 내세운다면 싸움밖에 안 생길 테니 조심하게 될 것이고, 그런 게 쌓이면 노인네에 늦게 도달하게 되는 거지요. 반대로 집에 혼자 있고 술이나 마신다면 본인 혼자만의 세계에 살게 될 테니 주변의 눈은 전혀 신경을 안 쓰게 되겠지요. 이런 사람이 밖에 나와서 타인의 눈을 의식하겠습니까? 그럼 다른 사람들과 친해지기 더 어렵게 될 것이고 노인네가 되는 것이 더 가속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 항상 여러 사람을 만나면서 사는 것이 제일 먼저고요. 그리고 본인은 항상 젊다고 생각을 하세요. 몸이 늙는 것은 어쩔 수 없지만 뇌는 본인이 생각하기 나름이니까요. 나이 먹는 게 계급장이 아닌 누구나 다 먹는 나이 먹은 걸 자랑인 양 큰 소리 치면 꼴불견 아닐까요? 뇌는 생각으로 늙어갑니다. 늙었다고 생각하면 늙은 것이 되고 젊다고 생각하면 젊은 뇌 그대로 유지되지요. 젊은 뇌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젊은 사람들이 하는 생각과 말, 그리고 행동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세요. 본인과 다르다고, 세대 차이 난다고 화내고 욕해봐야 돌아오는 건 영양가 하나 없는 틀딱 소리밖에 없으니까요. 요즘 SNS에 60대, 70대 팔로워 수 엄청 많은 인플루언서 노인들이 많은데 그 이유를 한번 생각해보세요. 하버드 대학의 연구에 의하면 22년 과거로 돌아갔다고 생각하고 생활을 딱 5일 한 걸로 3살이나 젊게 보였다고 하는군요. 합숙을 했는데 숙소에는 22년 전의 물건을 놓아두었다고 합니다. 또 실제로 늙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사망 확률도 젊다고 생각하거나 보통 사람들보다 빨랐대요. 삶 자체를 항상 즐겁다고 생각하고 젊게 사세요. 그리고 뇌가 노화하는 부정적인 단어를 절대 사용하지 마십시오. 라떼는 말야라던가 부정적인 단어는 사람 뇌를 늙게 만든다고 해요. 그리고 항상 몸을 움직이도록 하세요. 일을 하면 좋지만 할 일이 없으면 자원봉사 같은 걸 하시면 됩니다.
그럼 자아 존중감이 생겨 더 젊게 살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죽을 때까지 젊은 뇌를 가질 수 있게 해드린 잡학TV와 깜미가 힘이 날 수 있게 구독해주시고 알림 버튼 눌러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는 사랑인데 사랑해요. 고맙습니다.